오늘은 유월 오일 민수기 삼십삼 장 삼십팔 절부터 오십육 절입니다. 사십 절 말씀이에요. 가나안 땅 남방에 살고 있는 가나안 사람 아랏 왕은 이스라엘 자손이 온다는 소식을 들었더라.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으로 들어왔어요. 들어왔더니 가나안 땅 남방에 살고 있는 왕 중에 아랏 왕이 있어요. 이 아랏 왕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들어온다는 소식을 듣고 가나안 땅에 왔다는 소식을 듣고 경계합니다. 환영하는 게 아니라 경계해요. 그 장면을 오늘 보면 성경에 나와 있죠. 이것은 환영 준비가 아니라 대적을 하기 위한 준비예요. 싸움하기 위한 준비. 세상은 그래요. 어떤 거냐면 우리가 믿음대로 잘 살잖아요. 그러면 세상 사람들이 어, 너 믿음대로 잘 사는구나 하고 좋아할 것 같지만 그렇지 않아요. 너만 거룩해? 너만 착해? 너만 정직해? 이러면서 대적합니다. 이런 분들이 꽤 많아요. 우리가 말씀대로 살려고 정직하려고 노력하면 세상에는 정직한 게 일반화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걸 반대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믿음대로 살아가는 걸 싫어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세상은 우리를 원래 대적해요. 이걸 기억하셔야 돼요. 세상이 여러분들을 환영할 거라는 생각을 해서는 안 돼요. 세상은 악한 마귀의 손에 있는 곳이에요. 그러니까 이 세상은, 이 마귀가 다스리는 그 세상의 많은 사람들은 여러분들을 대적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믿음을 지켜야 되며 굳건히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말씀대로 살아갈 때 반드시 하나님은 결국은 우리로 하여금 승리케 해주실 줄로 믿습니다. 사십팔 절이에요. 아비람산을 떠나 여리고 맞은편 요단강가 모압 평지에 진을 쳤으니, 드디어 모압 평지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이 왔어요. 자, 어떻게 왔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왔어요. 자, 어떻게 왔을까요? 잘 왔겠죠. 어떻게 잘 왔겠어요? 하나님의 은혜로 온 거예요. 출애굽도 시작하여 얼마나 많은 광야에서 위험이 있었겠습니까? 그런데 결국은 모압 평지까지 왔어요. 하나님의 은혜로 왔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살고 있음을 기억하셔야 돼요. 우리가 살다 보면은 고난이 있고 어려움이 있어요. 그때 우리는 어떻게 생각할까요? 와, 하나님을 믿는데 이러네? 내가 하나님께 헌금도 이렇게 많이 하는데 왜 이렇게 어려워? 내가 주일을 빠지지도 않는데 왜 이렇게 어려운 거야? 라고 원망불평할 때가 많죠. 시간이 흘러보세요. 시간이 지나보면 그것이 다 은혜로 끝나요. 아, 하나님의 은혜였구나. 이스라엘 백성들 얼마나 고난이 많았어요? 광야 가운데 있었고, 먹을 것이 없었고, 입을 것이 없었고, 마실 것이 없었고, 그리고 아모리 사람들이 쳐들어오고 모압 사람들이 쳐들어오고 아말렉 사람들이 쳐들어오고 얼마나 많은 전쟁을 치르며 살아왔어요.
그런데 지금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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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나다 보니까 모압 평지까지 와 있는 거야. 수많은 어려움이 있었지만 고난이 있었지만 결국은 하나님의 은혜로 끝나더라. 여러분도 마찬가지고 저도 마찬가지. 인생을 살다 보면 고난이 있고 어려움이 있지만 결국은 하나님의 은혜로 끝나요. 그러니까 힘들어도 하나님의 은혜의 시간을 가고 있음을 기억하여 잘 견디고 이겨낼 수 있는 여러분 되기를 축원드립니다. 오십이 절이에요. 그 땅의 원주민을 너희 앞에서 다 몰아내고 그 새긴 색상과 아, 석상과 부어 만든 우상을 다 깨뜨리며 산당을 다 헐고, 이제 하나님께서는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 너희들이 해야 될 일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해야 될 일들을 말씀하시는데 이 얘기를 하셔요. 먼저 들어가서 원주민들을 다 몰아내라. 그 땅 원주민들을 다 몰아내라. 가나안 사람들을. 왜? 그 사람들은 우상 숭배자들이라. 그리고 그들이 섬겼던 그 우상들을 다 깨뜨려라. 석상을 다 없애라. 산당을 다 헐어버려라. 그리고 영적인 클리닝 작업을 해라 이거야. 깨끗하게. 정화 작업을 해라. 다 몰아내라. 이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제일 싫어하는 게 뭡니까? 우상입니다. 그 우상을 제거하라는 거예요. 오늘날 신앙생활 할 때 우리에게 우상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어요. 물론 여러분들의 집에는 불상이 없겠죠. 여러분들은 나무를, 나무 앞에서 빌지는 않겠죠. 그것만 우상일까요? 아니에요. 신약시대에 오면 우상의 개념이 달라져요. 우상은 뭡니까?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게 우상이에요. 돈이 우상일 수 있어요. 어쩌면 내 가족이 우상일 수 있는 거예요. 성공에 대한 욕심 우상일 수 있는 거예요. 더 많은 재산 우상일 수 있는 거예요. 그 우상들을 제거하라 하나님 명령해요. 그러지 않으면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기도 어렵고 하나님을 의지하기도 어려워요. 우리의 삶의 우상들을 제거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제일 우선순위에 두고 살아가는, 내 중심에 두고 살아가는 여러분 되기를 축원드립니다. 오십사 절이에요. 너희 종족을 따라 그 땅을 제비 뽑아 나눌 것이니 수가 많으면 많은 기업을 주고 적으면 적은 기업을 주되 각기 제비 뽑은 대로 그 소유가 될 것인즉 너희 조상의 지파를 따라 기업을 받을 것이니라. 자, 땅을 분배하십니다. 그런데 공평하게 분배하셔요. 먼저 지파별로 인구를 조사해서 인구가 많은 사람들은 좀 큰 땅을 갖고 인구가 좀 적으면 좀 작은 땅을 가져라. 그래야 공평하죠. 적은 땅을 가졌는데 인구가 많아. 그러면 살 수가 없으니까요. 자, 여기까지는 오케이. 그런데 땅의 위치, 땅의 위치, 땅, 땅들마다 특성이 있잖아요. 어떤 땅은 좀 비옥하고 어떤 땅은 좀 토질이 좀 비옥하지 않은 땅도 있을 것 같고, 어떤 땅은 뭐 산이 있고 어떤 땅은 산보다는 뭐 들이 있고 뭐 이런 땅들이 있을 거 아닙니까? 땅의 크기는 정해줬지만 땅의 위치는 불평불만이 생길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합니까? 제비를 뽑아라. 제비를 뽑아서 가져가라 이거예요. 아주 공평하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세요. 그 제비를 뽑아요. 여러분, 제비를 뽑는다는 건 어떤 의미인 줄 아십니까?
제비를 뽑는다는 건 하나님을 철저하게 신뢰하는 믿음이 있기 때문에 가능한 거예요. 무슨 말일까요? 제비를 뽑았는데 내가 원하는 땅이 아니야. 근데 제비를 뽑았기 때문에 그 땅으로 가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어떤 믿음이냐면, 아, 내가 이 땅을 뽑았어. 하나님께서 이 땅을 주셨는데 나는 이걸 원했는데, 근데 이 땅에 하나님의 뜻이 있겠지. 더 좋은 것이겠지. 더 이유가 있겠지. 라는 신뢰함을 기반으로 한 것이 제비 뽑기예요. 여러분, 인생을 살다 보면 사람들이 내가 원하는 대로 되는 게 어디 있겠어요? 나는 A를 원했고 A를 위해 기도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주신 건 나중에 보니까 B도 아니고 C도 아니고 D를 주신 거야. 그러면 우리는 고민하죠. 왜 D를 주셨을까? 왜 A를 안 주셨어요? 원망할 수도 있겠죠. 근데 시간이 흘러보면 알 거예요. 하나님이 D를 주신 이유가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항상 어떻게 돼요? 하나님을 향한 기본적인 신뢰와 믿음이 있어야 돼. 내가 A를 위해 기도했어도 주님이 주신 것이 D라면 주님이 좋은 걸 주셨을 거야 라는 믿음이 있으셔야 돼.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의 제비 뽑기는 바로 그러한 믿음을 기반으로 한 것이다. 우리 성도들은 그런 믿음으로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십오 절이에요. 너희가 만일 그 땅의 원주민을 너희 앞에서 몰아내지 아니하면 너희가 남겨둔 자들이 너희의 눈에 가시와 너희의 옆구리에 찌르는 것이 되어 너희가 거주하는 땅에서 너희를 괴롭게 할 것이요. 하나님께서는 뭐라고 말했어요? 원주민들을 몰아내라 했어요. 원주민들을 몰아내는 게 쉽지가 않죠. 전쟁을 치러야 되고 그들이 뭐 그 땅을 떠나지 않으려고 하면 싸움 해갖고 죽이기도 해야 돼, 심지어. 쉽지가 않겠죠. 근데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해요? 너희가 만일 원주민들을 다 몰아내지 않으면 그 남아있는 원주민들이 너희들의 가시가 될 것이다. 너희들의 옆구리를 찌를 것이다. 너희를 계속 괴롭게 할 것이다. 이 말이에요. 무슨 말일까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으면 남는 건 괴로움뿐이다. 남아있는 원주민들 때문에 영적으로 그들이 물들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몰아내라고 한 거예요. 근데 그렇게 하지 않으면 나중에 그것이 빌미가 되고 올무가 돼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상숭배에 빠질 것이고 또한 그 우상숭배에 빠지면 하나님이 가만 놔둘 수 없어요. 이스라엘 백성들 또한 벌을 받게 됩니다. 그러니까 몰아내라고 한 거예요. 하나님 말씀은 나쁜 게 하나도 없어요. 그대로 행하면 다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순종할 것이냐, 순종하지 아니할 것이냐는 여러분들의 문제예요. 선택의 문제예요. 근데 분명히 말했어요. 순종하면 복을 받지만 순종하지 않으면 괴로울 것이다. 하나님께서 말씀했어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항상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 복을 받는 여러분 되기를 축원드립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언제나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게 하시고 말씀에 순종하며 승리하는 성도가 되게 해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